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에서 27절입니다. 예전에 원종수 권사님의 간증이 회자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학생 시절 가난했죠. 먹는 것조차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이른 아침이면 배가 고파 일찍 깨어났다고 하죠. 이른 아침에 깨면 새벽 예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기도를 하는데 솔로몬을 찾아오신 하나님이 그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순간 자기도 모르게 돈이요 할 뻔했다고 합니다. 늘 배고픈 삶을 사니 말이죠. 하지만 그 순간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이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다는 것이 번뜩 떠올라 지혜요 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 이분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번은 책을 읽으면 머릿속에 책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몇 장 몇 절에 뭐가 나온다는 것이 훤하게 보입니다. 그때부터 원종수 이분의 성적은 수직 상승하게 되었고 그는 서울대 의대를 들어갔고 수석으로 졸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분의 어머니는 그 어려운 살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께서 거지 할아버지를 모시고 와 정수야, 이 어르신 목욕시켜드려라. 내 어머니하고는 따뜻한 물을 데워 목욕을 시키는데 어찌나 때가 묵었던지 갑옷처럼 두꺼워 더럽기도 해서 차마 손을 대지 못하고 막대기로 부른 때를 뜯어냈다고 합니다. 이분이 또 의사로 응급실에 근무하고 있을 때 다리가 퉁퉁 부은 할아버지가 치료비가 없어 치료받지 못해 자신이 치료비를 대신 대주고 치료해 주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예배 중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축복하신다 하시며 이 장면을 떠오르게 하셨다고 합니다. 할아버지 목욕시켜드린 일, 치료해 준 일로 축복하신다고 말이죠. 주님은 그때 얼마나 시원했는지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원종수 이분 그때 막대기로 대충대충 목욕시켜드린 것이 송구스러웠다고 말이죠. 더 잘 정성스레 닦아드렸어야 했는데 라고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 작은 수고와 애씀을 잊지 않고 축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 내용을 담고 있죠. 다윗왕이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속국 중에 모압이 있었죠. 이 모압이 북이스라엘 아방이 죽자 이 틈을 이용하여 속국에서 독립을 선포하며 배반하게 됩니다. 아방의 왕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자 다시금 모압을 속국으로 만들고자 남유다 여호사밧 왕과 에돔 왕과 함께 모압을 치러 가게 됩니다. 가는 과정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죠. 병사들과 가축이 먹을 식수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모압을 치기도 전에 철군해야 할 판입니다. 이때 남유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문제 해결의 답을 찾고자 제안하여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이에 엘리사는 말하기를 여호람 왕을 봐서는 하나님이 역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있으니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 여호사밧 왕을 봐서 문제 해결책을 해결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14절 하반절에 내가 만일 유다왕 여호사밧의 낯을 봄이 아니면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다 라고 엘리사 선지자는 말을 했습니다. 물론 여호사밧 왕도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한 행위를 잊지 않고 이번에 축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산당 우상을 제거하고 또한 선지자와 레위인들을 세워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게 한 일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식수 문제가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되었고 전쟁의 승리까지 보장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듯 하나님을 위해서 산 삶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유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산 대표적인 왕입니다. 그가 모든 어려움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극복하여 이제 살만하다 두 다리를 뻗을 때 덜커덕하고 그에게 병이 찾아왔고 거기다가 선지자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삶을 정리하라 하십니다. 이에 히스기야 왕은 아멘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살만한데 가다니요 하고는 그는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산 날을 기억하시고 긍휼을 구하자. 하나님은 그의 눈물과 기도를 받으시고 15년 생명 연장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행과 믿음으로 산 것을 일일이 기억하시며 은혜와 축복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어려울 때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변 사람까지 더불어 복을 받는 역사가 오늘의 말씀이죠. 나 한 사람이 잘 믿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역사가 있고 또한 나 때문에 물론 주변 사람들까지 은혜와 축복을 받는 복덩이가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